우와.
으아, 강서개구리가 아니라 무당개구리랑.
저 닭장으로 가보자.
근데 얘는 얘는 죽은 척 할 텐데.
어, 무시무시한 닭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.
바람 바람. 무시야 무시하다. 과연 탈출할 수 있을 것인가?
아, 아, 문을 열고.
바람. 어떻게? 나... 오, 냄새. 와. 아, 뭐야 개구리 발.
개구리는 안 먹고 풀만 먹냐?
그래 맞아.
왜 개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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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봤다! 어, 먹었다! 어.
음, 불쌍해.
한 마리 저기 들어가서 숨어 있어.
그래.
쥐죽은 듯이 숨어있네. 개, 저 개구리 맛. 오! 아, 또 저것들이 닭을 깨진다고.
또 먹는다. 아니. 아빠 무서워. 어이, 거기! 나가! 그치?
와.
개구리는 개구리는 과연 여기서 채울래?
오. 개구리 살았다.
개구리 불쌍해.
아빠 이거 한 개 주고 싶어.